쑥하면 아마 마늘과 함께 그 곰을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영험한 약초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실제로 이 아기를 낳는 우리 여성들에게는 좋은 약초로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중요한 본초가 쑥입니다. 쑥은 한방에서 애엽이라고 하는 본초 약명을 가지고 있어요. 동의보감의 쑥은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쓰고 무독하다. 온갖 오래된 병과 특히 부인의 북루, 하혈하는 증상을 쓰고 태아를 튼튼하게 안태하는 작용, 복통이라든지 또 하혈하는 증상, 음부가 헐고 붓는 염증을 치료하고 새살을 돋게 할 뿐만 아니라 임신할 수 있게 한다라고 기재되어 있는 게 바로 쑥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애엽이 여러 가지 약리 중에서도 온경지혈 산한지통이라 그래서 경락을 따뜻하게 해서 피가 흐르는 걸 멈추게 하고 한기를 없애서 통증을 없애주고 또 조경안태 제습지향이라 그래서 경락을 따뜻하게 조절해가지고 그 태아를 안정시켜주고 습기를 없애고 간지럼증을 없애는 효능이 있다라고 기재돼 있어요. 현대 약리학적으로도 여러 가지 효과 중에서도 특히 위궤양을 억제하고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세포 보호, 천식 개선, 진해 거담 작용을 한다는 연구 보고가 발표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궤양 질환에 응용이 됐는데 특히 단오를 전후해서 길게 돋아난 쑥이 아주 연하면서도 향기도 좋고 약효도 높다고 해서 단오날 오전 아침에 약용으로 쑥을 캐는 약쑥 빼기, 약쑥 뜯기라는 풍속이 있을 정도예요. 어떤 지방에서는 단오 하루 전날 쑥을 뜯어서 밤이슬을 맞게 한 후에 이걸 잘 엮어 말려서 산모의 약이라든지 여러 가지 병의 상처에 두루 쓰기도 했고요. 또 옛날에는 정말 한 가족이나 다름없었던 소가 그 난산을 할 때 소 등에 약쑥을 놓고 천을 덮은 후에 이렇게 가래로 문지르게 되면 순산을 한다고 해서 민간에서 많이 응용을 했습니다. 보릿고개가 있었던 시절에는 그 초봄의 배고픔을 잊게 해준 게 바로 이 쑥인데요. 비타민과 무기질이 워낙 많기 때문에 몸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아주 좋은 식재료였지만 그냥 먹기에는 너무 썼습니다. 그래서 쑥을 넣은 된장국, 쑥을 그 새알심처럼 빚어가지고 넣어 먹는 애탕, 쑥버무리, 쑥개떡 이렇게 쑥을 응용한 다양한 요리법이 세상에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쑥은 한방에서 뜸의 그 재료로 많이 쓰이는 게 쑥이에요. 뜸에 쓰이는 쑥은 금방 딴 쑥보다는 3년 오래 이상 묵힌 것, 바닷바람 잔뜩 머금고 자란 강화도 쑥을 최고로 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식물에 불을 붙이게 되면 위로 타오르기 마련이지만 쑥은 아래로 타 내려가기 때문에 쑥등을 많이 응용을 해요. 쑥은 우리 여성들에게 좌훈이라든지 좌욕의 재료로도 많이 응용하고 있죠. 이 쑥을 뜨거운 물에 한 5분이나 10분 정도 우린 물로 김을 쐬는 좌훈이라든지 엉덩이를 담그는 좌욕을 하면 좋은데요. 생리기간을 제외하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음이 허하고 혈이 뜨거운 분들은 좀 주의가 필요해요. 그리고 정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예전에는 길가에 나오는 그 부드러운 쑥이라든지 쑥의 약효도 맛도 다 좋았지만 요즘은 환경오염 때문에 절대 드셔서는 안 됩니다. 차량의 매연 또 공기 중에 여러 가지 중금속을 그대로 머금고 있기 때문에 체내 중금속이 축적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반드시 식품용이나 약재용으로 생산지가 분명한 것을 구입하시는 게 필요합니다.